여야가 청와대 김기춘 비서실장과 이재만 비서관 등이 출석하는 국회 운영위원회를 다음 달 9일 열기로 합의했습니다. 자원외교 국정조사 특위와 공무원연금 개혁특위 구성에 관한 세부 사항에도 합의해서 파행을 빚던 임시국회가 일단 정상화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 전에 헌재와 법무부의 사전 교감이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국회 법사위의 이상민 위원장은 사법권에 대한 정부 권력의 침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회 중계카메라 나가 있습니다. 권연주 PD. 비선 실세 국정개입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국회 운영위원회를 열자라는 것이 그동안 야당의 주장이었습니다. 오늘 여야 원내지도부가 결국은 운영위 개최에 합의를 했군요.
네, 여야는 연말 정국 갈등의 최대 쟁점이었던 국회 운영위를 1월 9일에 열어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 등 관계자를 부르기로 합의했습니다. 청와대 비선 국정 개입 논란과 관련한 운영위에는 문고리 3인방으로 알려진 이재만 비서관을 부르기로 했습니다. 야당은 국회 운영위에 통상적으로 참석하지 않는 부속실 소속의 정호성 안봉근 비서관에 대해선 계속 출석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여야 원내대표, 수석부대표, 정책위 의장 등 여야 지도부는 오전 11시 20분부터 7시간 동안 협상을 했습니다. 지난 10일 2+2 회동에서 합의한 국회 공무원연금 개혁특위, 자원외교 국정조사특위 구성에 관해서도 진전된 합의가 나왔습니다. 두 개의 특위는 구성 결의안이 의결된 때로부터 100일간 활동을 시작하고 1회에 한하여 25일 이내의 범위 안에서 활동 기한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예, 여야가 그동안 여러 차례 난항을 거듭해왔던 끝에 오늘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진통 상황이 있었다고요?
네, 여야는 오늘 접촉 과정에서도 고성이 오가는 등 신경전이 있었습니다. 특히 새누리당이 서영교 민주연합 원내대변인의 오전 브리핑 내용을 불만을 표하면서 갈등이 있었습니다. 서 대변인의 브리핑 중 정윤회를 숨겨주기 위해서 문고리 3인방의 눈치를 보기 위해서 민정수석을 국회로 데리고 나오지 않기 위해서 국회 운영위를 보이콧하는 행위는 용서되지 않는다는 대목을 문제 삼았습니다. 오후 협상 재개에 앞서 김재원 원내수석 부대표는 서영교 원내대변인의 발언이 도를 넘었고 협상 중 이 같은 브리핑은 적절치 않다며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김재원 수석의 사무실로 찾아온 서 대변인은 협상 전에 한 브리핑이 오후에 나간 것이고 협상이 잘 성사되기를 강조한 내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재원 원내수석 부대표가 이게 뭐하는 짓이냐 말버릇이 이게 뭐냐며 강하게 불만을 드러냈고 이장우 원내대변인도 협상에 찬물 끼얹지 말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당시 옆에서 상황을 파악하고 있던 이완구 새누리당 원내대표가 양측을 말리면서 해프닝이 정리됐습니다.
예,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을 두고 헌재와 법무부 사이에 사전교감이 있었다라는 주장이 오늘 나왔습니다. 어떤 걸 근거로 이런 주장을 한 거죠?
국회 법사위 위원장인 이상민 민주연합 의원이 통합진보당 해산 심판 사건의 증인으로 출석했던 김영환 씨의 발언을 언급하며 법무부와 헌재가 사전에 의견 교환을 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상민 의원은 김영환 씨가 지난 21일 보도된 중앙선데이 인터뷰에서 처음엔 해산에 대해 부적절하다는 생각을 가진 재판관들도 있었던 것으로 안다며 증언하기 전 법무부 측에서 몇몇 재판관들이 아직 마음을 정하지 못한 듯하다고 전해줬다고 이같이 말한 부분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 의원은 법무부가 헌재 결정 이전부터 재판관들의 의견을 수집하는 등 사전 접촉을 통해 판결에 영향을 끼쳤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사법권에 대한 정부 권력의 중대한 침해, 훼손 행위가 있었지 않느냐라는 강한 의심이 듭니다. 더 나아가 헌법재판소와 법무부 사이에 통보까지 한 것 아니냐라는 강한 의심이 제기됩니다.
이 의원은 법사위를 열어 김 씨의 인터뷰 내용의 경위와 내용, 법무부 측 인물이 누구인지 등 사실을 밝혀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국민TV 뉴스 권현주입니다.